안녕하십니까, 도담부동산 김윤숙입니다. 경상북도 청도군 이서면 팔조리에 있는 토지 소개해 드릴게요. 전원주택, 민박형 숙박, 귀촌생활 추천지고요. 경상북도 청도군 이서면 팔조리에 위치한 이 토지 크기는요, 천이십이 미터 제곱입니다. 약 삼백구 평 정도 되고요. 매매가는 일억 칠천만 원에 아주 좋은 금액으로 나왔습니다. 매물 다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위치는 경상북도 청도군 이서면 팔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목은 답이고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면적은 천이십이 미터 제곱, 약 삼백구 평이고요. 건폐율 이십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러면 육십이 평의 건축 면적과 용적률 이백사십칠 평 정도 가능합니다. 매매가 일억 칠천에 나왔기 때문에 평당가 오십오만 원, 아주 가성비 있는 금액이고요. 입지 한번 보겠습니다. 팔조령 터널 인근입니다. 대구에서 청도 넘어가는 터널이죠. 그 고개 인근에 있기 때문에 도심 접근성 아주 우수해요. 그래서 대구에서 이십 분, 청도 시내에선 십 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배산 임수 지형입니다. 남향의 따뜻한 햇살과 어, 물을 동시에 저수지가, 저수지 전망이 같이 보이거든요. 차량 진출입 원활합니다. 콘크리트 삼 미터 도로 접해져 있고요. 햇살 좋은 터입니다. 남향 토지로 하루 종일 볕 잘 드는 개방감 있는 지형이고요. 활용도도 다양합니다. 전원주택, 주말농장, 민박형 숙박시설 등을 추천합니다. 주변 환경 볼까요? 등산 코스입니다. 청도 팔조령 등산 코스와 인접해 있기 때문에 자연 속 레저 활동이 용이하고요. 자연 환경으로 본다 그러면 산림청 관할 숲과 맞닿아 자연 환경이 아주 우수하고요. 수변 경관도 좋습니다. 인근의 하천 및 저수지 조망이 어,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한 환경이고요. 쾌적한 주거 환경을 꼽을 수가 있는데요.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 쾌적한 주거 환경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활용 제한 해보겠습니다. 전원주택 건축을 추천합니다. 귀촌, 귀농의 목적으로 단독주택 가능하고요. 소형 민박이나 펜션형, 펜션형 숙소도 가능합니다. 힐링 공간 운영 가능하고요. 주말 농장, 주택 복합형으로 텃밭과 생활 공간을 동시에 어, 누릴 수가 있습니다. 야외 체험 공간으로도 좋습니다. 트램펄린, 정자, 작은 캠핑장을 활용해서 어, 체험 공간으로 활용하기에도 아주 좋은 그런 토지입니다. 현장 답사나요? 추가 정보가 필요하실 때는 언제든지 도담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도담부동산 김윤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